그 다음에 이제 9번 문제부터 볼게요. 9번입니다. 9번부터 얘들아 문제가 쉽지 않아가지고 일단 fx를 좀 써볼게. Fx가 딱 piecewise인데 이게 2야. 언젠가면 x가 2보다 클 때, 그 다음에 x예요. 절대값 x가 2 이하일 때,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야 x가 빼기 2 이하일 때. 그 다음 이제 gx 함수는 다행히 결정이 되어 있네요. x제곱 마이너스 2입니다. 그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당연히 얘들아 그려보는 게 맞지 않겠니? 그렇죠. 그려보자 알아. 그려보니까 마이너스 2하고 2를 기점으로 해서 이쪽은 마이너스 2. 그렇죠? 연속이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것 같아. 그치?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고 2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2가 될 것 같아. 문제 오케이? 원점이죠. 그 다음 이제 gx 함수는요. 2차 함수를 y축으로 이만큼 내린 거니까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빼기 루트 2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기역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기역은요. F 합성 G의 이 값이 2인가 물었으니까 네, 그냥 FG2를 계산하죠. G의 2가 얼마예요? G의 2가? 2지 2. 그치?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니까 이 함수값이 2가 나오네요. 그러면 F2인 거 아니에요? F2는 뭡니까? 2죠. 네, 그래서 이게 2다. 기역은 맞습니다. 그냥 기역은 확인차 낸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니은에서 G합성 F의 빼기 X 하고 그 다음에 G 합성 F의 X가 같은지 물었어. 돼요? 일단 얘들아 이 보기를 보고 우리가 뭘 파악을 해야 돼? 지금 보니까 fx는 그래프가 뭐예요? Fx는 원점 대칭 odd function이야. 그렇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f는요, f 빼기 x가 마이너스 fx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g는 뭐예요? Y축 대칭이죠. 그러니까 이제 g의 빼기 x는 gx가 나오는 상황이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거 얘들아 한번 확인해 볼게. G의 얘들아 f의 빼기 x잖아. 근데 f가 뭐예요? Odd function이니까 얘는요, g의 마이너스의 fx라고 쓸 수 있겠지. 사실 g가 뭐야? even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은이 오케이가 되는 겁니다.
돼요? 뭐 두 번째 얘들아, 이제 이렇게 해도 돼. G 합성 F의 X를 새로운 함수 HX를 해가지고 H의 빼기 X는 HX를 확인해봐도 똑같은 결과치가 나오게 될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지금 함수 문제에서. 지금 우리가 이제 디귿에서 판정해야 되는 게 요거죠. F 합성 G의 X는 G 합성 F의 X와 같은지 확인해야 돼. 얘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F는요, 함수가 마이너스 2와 2를 경계로 해서 바뀌니까, 그치? X가 2보다 크면 얘들아, fx가 얼마예요? 2지, 2. 맞아. 그럼 이제 g, f, x는 결국에 얘들아 g의 2인 거니까 얘가 2가 되죠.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 2 이상 x가 2 이하라고 한다면 fx는 뭐예요? x잖아, x. 맞죠? 그럼 이제 g, f, x라고 하는 것은 g의 x니까 얼마? x제곱 마이너스 2가 될 거야. 그 다음 이제 x가 이렇게 되면 fx는 얼마? 마이너스 2죠. 그럼 이제 gfx라고 하는 것은 g의 마이너스 2가 되니까 얼마? 똑같이 2가 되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오른쪽은 전혀 문제가 없고요. 이제 왼쪽 볼게요. 왼쪽 얘들아, 요 놈을 보시면 이게 지금 g함수야. 맞아. 그러니까 이 함수를 얘들아, 이 함수의 합성을 해야 하는 거잖아. 그렇지. 근데 이제 요 함수가 얘들아 마이너스 2와 2를 경계로 바뀌는 거니까 난 이제 이 함수의 출력이 얘들아 2하고 마이너스 2를 경계로 해서 한번 해보자. 그러면 봐봐라. x가 2보다 크면 뭐예요? 2보다 크면 요 함수 값은 2보다 크죠? 그치? 그러니까 이때 얘들아 이제 gx가 안 들어가니까 2 초과인 거야. 그치? 그럼 이제 fg의 x인데요. gx가 2 초과인 거니까 결국 2의 오른쪽이니까 얼마야? 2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2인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봐봐. 얘들아. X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가 되면 gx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인 거지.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gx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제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서는 fx가 y는 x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fg의 x는 뭐가 돼요? x제곱 마이너스 2. 그냥 입력값이 그대로 튀어나오겠지. 그래요? 그 다음 이제 봐봐라. X가 마이너스 2보다 더 작아요.
그렇지? 야, 이거 묘하다 진짜로. X가 마이너스보다 작으면은 gx는 어떻게 돼요? 또?
마이너스 아, gx가 2보다 커요.
또 얘들아 gx가 2초가 되는 거지. 맞아? 그치? 맞네. 아까 잘 해놓고 바보가 삽질했네요. 왜 말을 안 해줬니 얘들아? 아니 <laughs> 아! 봐봐. 그럼 이제 f, g의 x도 얼마예요? 2가 되겠지. 네, 그래서 디귿이 맞습니다. 아, 진짜 김민재 죽이고 싶다 진짜. <laughs> 네. 알았죠? 자, 9번이었습니다. 10번 문제 볼게요. 자, 그래도 예습을 한번 해보니까 참 좋네요. 토요일에 얘들아 이거 남은 한 8, 9문제 하고 시스템 문제 한두 개쯤 풀려고 하니까 토요일까지 고민 많이 하고 오세요. 알았지? 알겠지, 나? 네. 자, 10번 문제 볼게요. 10번입니다. 함수 f야. f는 식을 몰라. 근데 이제 1차 함수 gx니까 그러니까 fx는 일단 나 모름. 그 다음 gx는 1차 함수니까 ax 플러스 b라고 놓은 다음에 요 a는 0이 아니라고 딱 만들어 놓자. 그치? 네. 그 다음 이제 f 합성 g의 x가 얼마예요? gx의 제곱 더하기 4니까 오, 나왔네 얘들아. 됐지? 따라서 fx가 뭐예요? x의 제곱 더하기 4인 거지 뭐. 됐지? 맞잖아. 입력을 제곱하여 4를 더한 게 이거니까. 그렇죠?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거는요. G 합성 F의 X는 4gx의 제곱에 더하기 1을 한 거래요. 그렇죠? 네, 그럼 이제 한번 집어넣어보자. 해라. Fx를 집어넣어 얼마야? A의 x제곱 더하기 4 플러스 1 되겠죠? 다음 얘는요, 얘라. 요거니까 제곱을 해. 4배의 ax 플러스 b의 제곱에 더하기 1 될 거 아니야. 그럼 양변 계수 비교 해주면 되겠죠? 그렇지. 그럼 이제 얘라 2차 얼마야? Ax의 제곱. 여기서 2차는요. 4a 제곱 x의 제곱이네요. 그렇지? 네, 그럼 이제 a는 4a의 제곱인데 a가 0이 아니니까 약분해도 괜찮죠? 그러니까 이제 4a 값이 1 되는 거니까 a 값은 4분의 1이라고 나올 거야. 자, 그 다음 이제 2차항 했으니까 1차항 정도 비교하자. 상수항 비교하는 것도 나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상관없으면 알았지? 1차항 하니까 얘라 1차항은 여기는 빵이지? 없잖아, 1차항이. 여기 1차항은요?
4 곱하기 2ab인 거 아니야. 근데 a가 4분의 1이니까 얘랑 얘가 채워지겠죠? 뭐야? b는 빵이네요. 따라서 gx는 얼마입니까? 4분의 1x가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깝죠, 얘들아? 알았지? 이런 문제 나오면. 자, 그 다음 이제 11번과 얘들아 12번 볼 건데 요 두 문제가 계산이 조금 빡빡해요.
생각했는데.
자, 11번 문제입니다. Fx가 또 piecewise인데 이렇게 되어가지고 얼마? 3x 빼기 6이야. 언제? X가 0 이상일 때. 그 다음 빼기 3x 플러스 6이에요. 언제? X가 0 미만일 때. 그 다음 이제 gx 함수는요, x의 제곱 더하기 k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이제 방정식 fg의 x는 9를 만족하는 요 방정식이라 서로 다른 세 실근이라고 할 때 근의 제곱의 합을 물었네요. 네, 일단 한번 그려보자. 됐죠? 그려볼게요. F 먼저 그립시다. 0의 오른쪽부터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6이죠? 기울기 3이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가 2가 되겠다. 이쪽은요, 빼기 3x 플러스 6이니까 얘라, 잠깐만, 여기 들어가야 되죠. 여기가 빵꾸네요. 6이고 이렇게 될 것 같아. 그렇지. 일단 불연속 함수네요. 0에서 끊겨 있으니까. 그치? 그 다음 이제 gx는요, 몰라. 이렇게 해서 그냥 x제곱 더하기 k를 쓰면 될 것 같아. 네. 그럼 이제 합성함수 문제니까 당연히 치환해야죠. 이렇게 t라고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f t는 9 and t equal gx를 풀면 될 것 같아. 그렇지? 우선 얘들아, 얘부터 볼까요? 그럼 이제 9니까 얘들아, 어디에? 여기 정도에 9를 집어넣어야죠. 그렇지? 그럼 이제 교점이 어디야? 얘들아? 여기에 교점이 한 마리 생기고 여기에서 교점이 또 생겨야 되겠지. 그럼 이제 이 교점은 뭡니까? 요 함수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6이 9가 되는 순간이야. 그럼 이제 마이너스 3x가 3이니까 x 값은 마이너스 1 나오겠죠. 요 점은 마이너스 1이야. 응. 그 다음 이제 이쪽은 얘들아 똑같지? 3x 마이너스 6은 9를 풀어야 되니까 3x가 15가 되어서 x 값은 5가 되니까 얘들아 이 교점은 5란 얘기예요.
맞아? 자, 그럼 이제 t값이 뭐 나왔어? 1 또는 5가 나왔잖아. 근데 실근이 몇 개야 돼? 3개야 된대. 그러니까 얘라 이제 이렇게 되면 되겠지. 여기에 y equal 5가 있으면 되고요. 여기에 y equal 1이 있으면 실근 3개야. 하나, 둘, 3개니까. 되겠죠? 그 다음 이제 2차 함수에서 언제나 제일 중요한 것은 대칭성이죠. 이게 얼마야? 가운데가? 빵이잖아요. 그렇지? 아, 결국에 k 값이 1이네요. 그래요? 네, 그럼 이제 우리는 x제곱 더하기 1은 5를 풀면 될까? 마이너스 1이죠. 야, 빨리 말해, 알았지? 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요게라 가운데가 마이너스 1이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제 x제곱이 6이니까 x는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이겠죠. 즉, 요 점이라 루트 6이고 이 점이 빼기 루트 6이야. 구하라는 것은 제곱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12 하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겠어? 얘들아, 이 정도 문제가 제일 표준적인 문제고 밑에 있는 12번은요. 지난번에 하이하이에 있던 똑같은 문제지. 이것도 얘들아 계산이 조금 더러워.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자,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12번이야. 일단 그래프를 조금 크게 그릴게. 되어가지고 일단 직선이 이렇게 왔다가 다시 또 이렇게 오는데 여기가 얘들아 3일 때 요 함수값이 1 되는 것이고 여기 지금 1일 때 여기가 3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때 뭘 풀어라? F 합성 F의 X는 2-F X의 모든 실근의 곱을 물었습니다. 그렇죠? 네. 방식은 똑같아. 당연히라. 치환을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 알았지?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요 t라고 딱 치환하면 뭐 되는 거야? F t는 2-t and t equal fx가 되는 거겠죠? 그럼 이제 우리는 얘들아 이걸 풀어야 되는데 지금 나와 있는 fx지? 뭐 하면 돼? 2 빼기 x를 그려주면 되겠다. 그럼 2 빼기 x는요 0,2를 지나고 2, 빵을 지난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 그럼 이제 얘라 귀찮은 게 얘라 이거하고 이걸 구해야 돼. 그러기 위해서 저 흰색 직선의 식을 그려야 된다고요. 써야 된다고요. 해보자 얘라. fx 결국 뭐야 이게?
0보다 크거나 같고 x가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치? 기울기 얼마? X가 한 칸 커질 때 세 칸 떨어진 거니까 마 3x죠. 0,3이니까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다음 이제 1보다 크거나 같고 x가 이렇게 할 때 봐. 지금 이 문제처럼 1에서 함수가 잘 연결돼 있지? 그럼 등호를 둘 다 붙여도 관계없는 거예요, 원래. 근데 편의상 한쪽은 빼는데 관계없음? 알았지? 요거 기울기 얼마? 2분의 1이죠. 1,0을 지나야 되지. 얼마야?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죠. 어? 뭐죠? 아, 이렇게 잠깐만. 미안. 그렇죠? 그럼 이제 얘랑 뭐? 얘랑 이제 2 빼기 x를 풀어. 그러면 2x가 1이니까 x 값은 얼마? 2분의 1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점이 지금 2분의 1이란 얘기야. 다음 여기는요. 얘하고 똑같이 우리가 2 빼기 x를 풀어야 되니까 넘어가주면 2분의 3x가 2분의 5가 되는 거니? 그러니까 x가 3분의 5네요. 여기가 아니라 3분의 5란 얘기야. 그럼 나왔어, 얘들아. 그래서 이거 다시 얼마? 요게 2분의 1 또는 3분의 5인 거잖아요. 그럼 이제 옆으로 이제 2분의 1 라인 그어보자. 요렇게 얘들아. 2분의 1 라인을 긋고요. 또 3분의 5니까 1보다 커? 요쯤에 3분의 5를 그을게요. 그럼 이제 뭐야, 얘들아? 너, 너, 너. 요 세 마리를 곱하라는 게 이 문제인 거라고요. 그렇지? 그럼 우선 얘들아, 이제 얘하고 3분의 5니까 얘하고 3분의 5를 풀자. 그러면 3x가 얼마? 3분의 4가 되는 거니까 x가 9분의 4가 한 마리 나왔지? 그 다음에 이제 또 얘하고 2분의 1 한 번 더 풀어야 되네. 그러면은 3x가 얼마? 2분의 5죠? 그러니까 x가 6분의 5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9분의 4하고 여기가 6분의 5란 얘기야. 맞지? 그러니까 9분의 4고요. 6분의 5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얘하고도 풀어야죠. 얘하고도 얘랑 또 얼마야? 요거 이퀄 2분의 1을 풀면 도와주세요. 2야 2. 그렇죠? 여기가 지금 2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제 저들을 다 곱하라는 얘기야. 9분의 4 곱하기 6분의 5 곱하기 2니까 얘라 요게 3이죠. 더 이상 약분되는 거 없죠? 네, 27분의 20이란 답이 나오게 됩니다. 계산이 좀 복잡한 것 같아요. 알았지? 자, 얘들아 넘어가서 14번 문제 먼저 볼게.
14번 문제 기억나는 사람? 아, 풀긴 풀었어? 네, 이 문제가 사실 수학의 셈이라 시스템의 2번 문제 똑같은 문제야. 그러니까 쌤들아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보니까 찾아보니까 수학의 셈이더라고. 14번 문제 보겠습니다. 요거 얘들아 조금 어려워. 생각해봐봐. Fx가 x제곱에 더하기 x 빼기 6이야. 그 다음 gx가요, x제곱 마이너스 2a의 x 더하기 11이야. 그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 합성 g의 x가 0 이상을 만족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되겠죠? 네, 이 문제라 치환하면 안 돼. 알겠죠? 치환하게 되면 이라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봐. 그러니까 니들 합성함수 문제 풀다 좀 어려우면 이 고민 한번 해봐. 지금 x에서 y로의 함수를 g라고 하자. 그 다음 y에서 z로의 함수를요 f라고 할게요. 그럼 이제 이게 이렇게 되어 가지고 지금 이 x가 얼마랑 대응이 돼? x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11과 대응되고, 요걸 이제 치환을 t라고 했을 때 다시 t가 어떻게 대응이 돼? T의 제곱 더하기 t 빼기 6과 대응이 되는 거지. 근데 이거 치환하게 되면 봐. 이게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니까 대칭축은 a잖아요. 근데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11이 나와. 이게 감당이 안 돼요. a와 t가 섞여가지고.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특이한 버전인데 그냥 이렇게 하자. 이렇게 써볼게, 알았지? 네. 그럼 이제 f 얘들아 t가 0 이상이어야 돼. 뭔 말이야? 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6이 0 이상이어야 돼. 그 말은 t 플러스 3 t 마이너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t가 2보다 크거나 같든지 또는 t가 마3보다 작거나 같은 거잖아요. 맞아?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 g라는 함수는 아래로 볼록이지. 아래로 볼록이니까 얘보다 항상 작거나 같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모순이야. 안 돼요. 오케이? 결국 우리는 이걸 풀어야 돼. 그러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더하기 11이 2보다 크거나 같다를 풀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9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니까 판별식이 음수면 되겠죠? A의 제곱 마이너스 9가 0 이하니까 답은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한번 잘 고민해봐, 알았지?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이렇게 받아서 오는 경우에는 A와 T가 섞여서 컨트롤이 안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겉함수로부터 속함수의 정보를 얻어내는 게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쌤 생각에는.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13번과 15, 16, 17 정도 문제 가지고 합성함수 그리는 연습할 건데 13번 합성함수 그리는 게 좀 많이 빡세요. 그래서 조금 이따 풀 건데요. 일단 얘들아, 그래서 18번, 19번 두 개를 먼저 풀게요. 18번 문제 봅시다. 지난 시간 복습했니? 민재야? 복습 따위는 나에게 뭐 없다 이런 거야? 재현아 복습했어 안 했어? 아, 주말에 하려고 안 했어요? <laughs>
유튜브 언제 올라와요?
그날 올렸어요.
저 알림 설정.
아, 고맙습니다. 네. 자, 얘들아, 18번 문제 볼게요. X에서 X로 정의된 함수야. 근데 지금 묻는 게 뭐야? 합성함수를 묻고 있으니까 이제는 얘들아 화살표를 그리세요. 그치? X가 있고 X로의 함수 이렇게 있는데 복습했는지 물어볼게. 1, 2, 3, 4가 있고 1, 2, 3, 4가 있어. F 1이 2야. 요거죠. F에 얘들아 4가 4야. 이거지. 그 다음에 F의 세 번 합성 1이 1이야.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됐지? 세 번 합성해서 다시 돌아오려면 순환 대응 자체가 이렇게 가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보고 얘들아 이렇게 바로 함수를 결정할 수 있길 바래. 알았지? 네. 그럼 이제 묻는 게 뭐예요? F의 100번 합성에 1, 그 다음에 F의 101번 합성에 2, 그 다음에 F의 102번 합성에 3을 구하라는 얘기네. 그럼 1부터 가보자 얘들아. 뭐야? 2, 3, 1, 2, 3, 1을 반복하고요. 2는요? 3, 1, 2, 3, 1, 2를 반복할 것이고, 얘는요? 3은요? 1, 2, 3, 1, 2, 3을 반복하겠죠. 네, 그럼 이제 100이라고 하는 수가 3으로 나누어 나머지 1인 거니까 요거죠. 101은요? 3으로 나누어 나머지 2인 거니까 얘죠. 얘는요? 3의 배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6이라고 나오게 될 겁니다. 됐죠? 자, 넘어가서 이제 19번 문제까지 풀고 잠깐만 끊어다가 오늘 이제 합성함수 얘기를 좀 해볼게요. 그리는 거. 19번입니다. X에서 X로 정의된 1대1 대응 함수가 다음 조건 만족하는데 가번 조건 뭐예요? 두 번 합성하여 X가 되는 거지.
가번 조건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 몇 개야, 얘들아? 이거 만족하는 거? 답.
이거
응?
어제 했잖아요.
네, 했죠. 답 얼마야? 10개죠, 10개. 그러니까 복습을 해요, 알았지, 제발. 1 플러스 4C2 플러스 4C2 and 2C2 곱하기 2분의 1 됩니다. 그 이제 1 플러스 6 플러스 3이 되어서 정답은 10개예요. 그러니까 가번 조건을 만족하는 게 10개란 얘기야. 근데 이제 나번 조건은 뭐예요? 어떤 x에 대하여 fx가 2x라고 해. 이건 무슨 말이야, 얘들아? 어떤 이니까? 아무거나 한 개, 한 개. 그렇지? 그럼 이제 f1이 2인 경우와 f2가 4인 경우로 나눠볼 수 있겠다. 그럼 쌤 이제 f1을 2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요거잖아. 그렇지? 네. 그럼 이제 몇 개 있어요, 얘들아? 이거 만족하는 게? 두 개죠, 두 개. 이거 아니면 이렇게죠. 두 개, 두 개. 알겠어? 그 다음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F2가 4야. 몇 개일까? 두 개예요. 답 4개야. 그래서. 오케이? 그러니까 지난 시간 얘들아 완벽히 안 돼 있으면은 18, 19 볼 때 이거 풀 때 얘들아 이거 결정하느라 너무 걸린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아시겠죠? 네. 잠깐만 끊었다가 이제 앞에 네 문제 가지고 합성함수 그리는 연습을 오늘 좀 빡세게 해보겠습니다.